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트랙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칠 년형 이탈리아에서 제작된 이름 그대로 The Biggest 트랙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 내부, 성능, 가격까지 모든 부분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농기계 팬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모델이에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이 트랙터의 첫인상은 압도적입니다. 크기가 정말 거대해서 처음 보는 순간 누구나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적인 트랙터와 비교하면 두 배, 세 배는 되는 듯한 웅장함을 자랑합니다. 전면 그릴부터 타이어까지 모든 부분이 힘과 견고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타이어는 특수 고무로 제작되어 험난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전면에는 최신 엘이디 라이트가 장착되어 밤에도 작업에 지장이 없고 외부 디자인 자체가 마치 산업용 장비와 스포츠카를 합쳐놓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또 다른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U-Lock이라는 새로운 잠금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데 이 잠금 장치 덕분에 문과 장치가 안전하게 고정되고 장시간 작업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가 적습니다. 물론 에어 서스펜션 시트가 장착되어 충격을 흡수해 주어 거친 들판에서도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계기판은 완전히 디지털화되어 있으며 속도, 연료, 작업 상태뿐만 아니라 지피에스와 연결된 농업 데이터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작 패널도 매우 직관적입니다. 레버와 버튼이 운전석 양쪽에 배치되어 있어 손만 움직이면 거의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트랙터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자동 운전 모드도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경로를 미리 설정하면 트랙터가 스스로 그 경로를 따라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특히 넓은 농장에서 작업 효율을 극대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성능 면에서는 정말 놀라운 수준입니다. 이 트랙터는 대형 디젤 엔진을 장착했으며 출력이 매우 강력합니다. 무거운 작업이나 경사가 심한 지형에서도 문제없이 구동됩니다. 변속기는 자동 및 수동 모드를 모두 지원하며 부드러운 변속과 함께 연료 효율도 뛰어납니다. 또한 최신 배출가스 저감 장치가 적용되어 환경 규제를 만족하면서도 힘을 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피티오, Power Take Off, 출력도 높아서 다양한 농기계를 연결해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그리고 이 트랙터의 또 다른 장점은 안정성입니다. 크기가 큰 만큼 무게 중심이 잘 설계되어 전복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모든 휠에 독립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 울퉁불퉁한 논밭에서도 차체 흔들림이 최소화됩니다.
덕분에 장시간 작업에도 운전자가 피로를 덜 느끼고 작업 효율이 높습니다. 연료 효율도 생각보다 좋은 편입니다. 대형 트랙터임에도 불구하고 최신 엔진 기술 덕분에 이전 모델보다 연료 소모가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절감되었다고 합니다. 장거리 이동이나 대규모 작업에서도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또한 냉각 시스템이 강화되어 여름철 고온에서도 엔진 과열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운행할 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도 풍부합니다. 에어컨과 히터는 물론 블루투스 스피커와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장착되어 있어 장시간 운전에도 쾌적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트랙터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앱도 제공됩니다. 예를 들어 원격으로 트랙터를 시동 걸거나 작업 데이터를 확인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이 트랙터는 분명히 고가의 장비에 속합니다. 기본 모델은 약 팔만 유로부터 시작하며 옵션을 추가하면 십만 유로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능과 성능, 내구성을 고려하면 투자 가치가 충분한 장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대규모 농장이나 전문 농업 업체에서는 장기적으로 비용 대비 효율이 매우 높습니다. 총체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칠 년 형 The Biggest Tractor in Italia는 농업용 대형 트랙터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웅장하고 강력하며 내부는 최신 기술과 편의 기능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성능은 물론 안정성과 연료 효율까지 고려한 설계로 어떤 작업 환경에서도 탁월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농기계 매니아뿐만 아니라 실제 농업 종사자에게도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트랙터는 단순히 크기만 큰 것이 아니라 세심한 기술과 편의성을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앞으로 농업의 스마트화가 진행될수록 이런 첨단 트랙터의 중요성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대규모 농장을 운영하고 있거나 미래형 트랙터에 관심이 있다면 이 모델은 꼭 고려해 볼 만합니다. 영상 마무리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자면 처음 외관을 보았을 때의 압도적인 존재감과 내부에서 느껴지는 최신 기술의 결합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농업 환경에서 이 트랙터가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The Biggest Tractor in Italia 이천이십칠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실제 사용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공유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